백팔십오 번 볼게. 자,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. 자, 가우스가 취해진 함수지. 얘가 삼에서 자, 연속일 때 a를 구하라고 하는 거네. 자, 삼에서 연속이다. 자, 연속의 정의를 이용해주면 먼저 함수값이 존재해야 되죠. 자, 그게 이제 에프삼이지. 자, 그래서 에프삼 구해주면은 여기 삼, 삼 넣어주면 되죠. 가우스 삼은 그냥 삼이지? 그럼 구 플러스 삼에이가 되지. 그 다음 뭐? 극한값 생각해줘야 되지. 근데 우극한, 좌극한 따로따로 봐줘야겠죠? 우극한, 좌극한. 자, 우극한은 limit x가 a로 가는데 삼보다 크면서 가는 거죠. 자, 요거 생각해주면 삼보다 크대, 얘가. 그러니까 삼 점 얼마 얼마야? 대충 삼 점 일로 생각하면은 이거 뭐가 돼요? 어, 그대로 그냥 구지? 어, 구가 되고. 자, 얘는, 얘도 삼이지, 그냥. 이렇게 되겠네. 자, 우극한은 그냥 함수값이랑 똑같네요. 그 다음에 좌극한. 자, 좌극한은 삼보다 작은 쪽에서 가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이 점 얼마 얼마야. 맞죠? 계속 이 점 얼마니까 그때 가우스 기호 취하면은 그냥 이가 되죠. 그러니까 얘는 이의 제곱이라고 볼 수 있지. 따라서 얘는 사. 자, 얘도 이 점 얼마 얼마니까 계속 이지. 그러니까 이에이. 자, 연속의 정의에 의해서 이 세 개가 다 같아야 되는 거지. 그러면은 이 둘이 같으면 되는 거죠. 식수하면은 어떻게 돼요? 구 플러스 삼에이는 사 플러스 이에이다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. 답은 삼 번.